아, 버건디 찾아 삼만리. 버건디 찾아 삼만리. 여기는 멀리 전남 강진, 우리 강진 체리 연구회 회장님 댁에 왔습니다. 몇 년 차요, 회장님?
육 년 차입니다.
육 년 차, 육 년 차. 그래서 외곽 쪽은, 바깥쪽은 결과지를 늘어뜨리고 안쪽은 어차피 해가 가리니까 짧게, 예, 안쪽은, 안쪽은 짧게, 안쪽의 결과지는 짧게, 그리고 바깥쪽 결과지는 길게.
짧게, 예, 짧게 수직. 바깥쪽 결과지는 길게.
예. 뭐 장과지, 장과지, 단과지 다 뭐 괜찮게 결실됐습니다. 육 년 차, 그죠?
예.
육 년 차. 자, 버건디 펄에 있어서 열매 다는 데 있어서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핵심.
수, 수분이 물 조절, 물 조절 같아요, 물.
물 조절.
예.
그러니까 물을 많이 주라는 말이 적게 주란 말입니다.
물을 처음에 그 목면 시비 때, 그때 꽃피기 전에, 꽃피기 전에 한번 그, 이제 봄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 주고, 꽃필 때 그때만 주고, 그때 주고 물을 좀 적게 줘야 돼, 물을.
네. 예, 그 물을,
그래야 수세를 떨어뜨리는데 물을 많이 주니까, 물을 많이 주니까 수세가 엄청 세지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물을 줄여라.
예.
양분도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양, 양분도 마찬가지고요.
예, 양분도, 예.
그런데, 예. 제가 이제 양분은 막 그 엔케이도 줘보고 했는데 다 그 오히려 안 준 게 나아요, 안 준 게.
그죠?
버, 버건디 에보니는 특히.
그러니까 수, 수세를 잡아야 되니까.
예, 예.
예.
다른 품종은 줘야 되는데 버건디 에보니는 그 많이 열었다고 막 엔케이 주라고 막 그 이제 칼슘을 주, 저 질산칼슘 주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주면 안 된다고 봐요.
어, 저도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그러니까 바, 바깥쪽의 결과지는 길게 빼주고 안쪽은 짧게.
그렇죠.
예.
예, 기계 빼고 끝만 집어준다는 거예요. 끝만.
음, 끝만.
예, 끝만 집어줘.
오케이. 어, 끝만.
예, 이런 식으로 끝만 집어주면.
어, 그거 이제 자름 전정의 의미가 되겠죠.
예.
세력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예. 그런데 그러니까 이 개장성들은 버건디 에보니 러시아 파로는 결과지를 길게 빼는다고 봐요, 저는.
음, 네네. 예.
이제 케이지비는,
근데, 근데 이제 길게 빼고 싶어도 안쪽과 옆은 서로 이렇게, 그죠? 주지들이 부딪히니까 길게 빼고 싶어도 못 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케이지비가 그래서 버건디 에보니는 좀 어렵고, 예, 개심형 같은 경우는 이제 버건디 에보니 러시아 파로는 개심형이 아마 맞지 않나 싶어요.
아, 안 맞다. 오케이. 아. 음, 그래서 외곽 주지를 최대한 늘어뜨려라.
예, 예.
그래서 수세를, 물을, 물을 줄이고 양분을 줄여서 수세를 빨리 잡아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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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처음에 이거 케이지비를 하려고 이 미터 오 심었는데, 이제 안 돼 있길래 바로 그냥 벌려버렸어요.
근데, 네네.
처음에 케이지비 하려고 이 미터 오 심었는데, 처음에.
아, 오케이. 이 미터 오십은 좀 좁다. 그죠?
예, 처음에 케이지비 하려고.
예, 처음에.
예. 자, 요 나무는,
근데 벌써, 벌써 버건디가 익고 있어요.
예, 그죠? 여기는 아무래도 남부지방이니까 이 정도 같으면 수확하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요쪽은 어제 제가 합천을 다녀왔는데 거기는 야산에 심겨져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수분과 양분을 많이 못 먹겠죠.
그렇죠.
그 여기도 보면 한 나무인데, 한 나무인데 뭐 옆 밑에 병이 좀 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예,
근데 한 나무인데 저쪽은 수세가 괜찮고 요쪽, 아니, 저쪽은 세고 요쪽은 약하거든요.
예. 예, 이건, 예, 나무에 문제가 있습니다.
맞죠? 예, 그러니까 이 수세가 약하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어서 요쪽이 훨씬 더 많이 달렸어요.
예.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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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판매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그죠? 이런 뭐 국산 체리는
예. 이, 이튼 이제 이런 가공, 같은 가송이라도 아래쪽에는 물을 많이 주니까 이 많이 안 달렸어요.
네네.
근데 이제, 예.
아, 다시 한번 더, 그 점을 다시 한번 더 말씀해 주세요.
이게 경사가, 경사조가 있다 보니까 이제 스프링클러 물을 주는데요.
네.
근데 위에는 딱, 그, 동시에 스프링클러 작동을 중단시키면은 위에는 물이 적게 가니까 이제 수세가 약한데 밑에가 물이 많이 먹으니까 수세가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밑에가 그 많이 안, 안 다고 낙과가 많이 되더라고요.
아,
밑에가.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경사가 졌어요. 그죠?
예, 예.
저쪽 끝이 높고 요, 요쪽이 낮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쪽은 물이 빨리 흘러 내려와 버리고, 예, 요쪽은 물이 고이다 보니까 수세가 세다 보니까 열매가 덜 들어왔다.
그, 그렇죠. 예. 예, 예.
아, 이거는 이게 재배한 경험 있는 분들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 또, 또 요 나무는 아, 아래쪽인데도 수세가, 어, 예, 예, 요쪽은 확실히 좀 그늘이 많이 지고 물 수분이 많다 보니까 아래쪽이다 보니까 요쪽은 확실히 누가 보더라도, 예, 비교가 되네요.
예. 예, 저 밑으로가 이제 거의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웃 농가 그 가서 보고 저도 한번 따라서 해봤는데, 요 뒤에 거요, 요 뒤에 거요.
음, 네, 네,
음, 이거, 이거는 처음에 그 통화만 할 때 순직기를 전부 다 했어요.
네네, 네,
전체를 다 하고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조금 더 붙었긴, 조금 더 달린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네네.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순직기를 다 했는데, 아,
예, 예, 예. 큰 차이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안 떨어지길래 전체를 다 했거든요. 지금 전체를 다, 다 잘랐어요.
아, 순직기를 다 하셨다고요.
순직기를. 예, 예, 전체를 이제 이, 이번에 엊그저께 했어요.
어, 오케이.
예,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요거, 이것을 내가 그, 우리, 그, 막 많이 달리면은 막 유박이고 퇴비를 많이 먹이라고 해서 제가 실험을 하려고 이, 이 두 그루를 내가 실험을 했거든요.
아, 네네,
이거는 막 유박 두 삽하고 엔케이 다섯 주먹 줬어요.
네, 네네.
그런데 없어요.
아, 수세가 세니까
수세가 세니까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질소를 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틀림없다, 그죠?
예, 예.
예, 틀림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두 주먹, 이게 다섯 주먹.
예.
근데 없어요.
이게 써놨잖아요.
<laughs> 이렇게, 아, 두 주먹 이리 줬더니 올해 완전히 그냥 없습니다, 열매가.
예, 질소 두, 두 주먹. 예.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특히 버건디 아버지는 이런 질소를 먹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저, 저, 저 경험은 그래요.
음, 네네. 아니, 아니, 제가 지금 버건디를 찾아서 지금 다니고 있는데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아, 공통점이에요, 공통점. 수세가 세니까 확실히 열매가 덜 들어옵니다.
저, 저쪽에 한번 가볼까요? 이쪽 건너편에.
네.